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빅토리아 호수 지역 지방정부 협력기구 르블락의 회원국인 동아프리카 3개국 방문단이 경산시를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르블락은 97년도 빅토리아 호수의 지속가능한 자원개발과 협력을 목적으로 설립돼 3개국 130개 지방정부가 참여하는 풀뿌리 정부 네트워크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방문단 일행은 다양한 네트워크로 빅토리아 호수 주변 도시와 경산시가 상생하면 좋겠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최영조 경산시장은 활발한 교류로 경산시가 갖고 있는 경험과 노하우를 전달할 수 있도록 돕겠다면서 경산시와 3개국 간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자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